은퇴 후 월급 오백 만들기. 그래서 제가 오만 원짜리 돈을 한 백 장을 준비했었어야 되는데 백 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오백만 원 어떻게 만들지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 관리할 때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불확실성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는 불확실성을 리스크라고 이야기도 하고 하고요. 근데 우리가 살면서 가장 불확실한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뭘까요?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내가 몇 살까지 살지 아시는 분 계세요? 제일 불확실한 게 수명입니다. 얼마나 불확실하냐 한번 볼게요. 제가 어릴 적에 읽었던 동화 중에 삼 년 고개라는 동화를 제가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뭐냐 그러면요, 저 고개에서 넘어지신 분은 삼 년밖에 못 산대요. 할머니가 고갯길을 가다가 넘어졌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집에 와서 손자 앞에서 아이고 나 이제 삼 년밖에 못 살아고 막 대성통곡을 하니까 손자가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할머니, 그렇게 좋은 일이 생겼는데 왜 울어? 야 이놈아, 할머니가 죽는다는데 그게 좋냐 그랬더니 할머니 잘 생각해봐. 삼 년 뒤에 가서 한 번 더 넘어져. 할머니가 삼 년 단위로 한 번씩 넘어지면 어떻게 돼요? 어, 안 죽어요. 이게 영생을 약속하는 동화입니다. 근데 이게 요즘 뭐 동화로만 이야기하는 것 같은, 같은 줄 알았는데 과학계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구글에 있는 레이먼드 커즈와일이라는 분이 계세요. 특이점이 온다는 책을 쓰시고 구글에서 에이아이 담당을 하십니다. 이 친구가 무슨 이야기를 하냐 그러면 장수 탈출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수명이 늘어나는데요. 내가 일 년을 살았는데 평균 수명이 일 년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물리적인 시간보다 수명이 늘어나는 속도가 빨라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론적으로 사람이 죽지 않죠. 교통사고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내가 언제까지 평생을 그냥 살 수도 있는 그 시절에 도달할 수 있다. 이 커즈와일 같은 친구는 빠르면 십 년 이내에 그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 죽지 않으려고 웬갓 종류의 약을 다 먹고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정말 우리는 몇 살까지 살까? 이천십오 년도 타임지 표지 보면 뭐라고 돼 있어? 올해 태어난 아기가 백사십이 살을 산답니다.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 사람은 더 이상 죽지 않는데요. 이 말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방향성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일찍 죽는 것보다 오래 사는 거에 대한 고민들을 더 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럼 자산 관리할 때도 고민이 생기겠죠. 그러면 어떻게 자산 관리를 할 거냐? 그러면 오래 살아봤던 사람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기네스북에 나오는 분인데 바로 이분입니다. 프랑스 남부의 아를 지방에서 살다가 돌아가신 잔 루이스 칼망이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천팔백칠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살았냐 그러면 대한민국의 아이엠에프가 터졌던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살았어요.
기네스북에는 뭐라고 기록하냐? 출생증명서랑 사망증명서가 있는 사람 중에 가장 오래 사신 분, 백이십이 년 백육십사 일을 살았다고 기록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분이 천구백구십칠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이쪽 왼쪽 사진을 보시면 이거는 뭐예요? 돌아가시기 정확하게 백 년 전에 찍었던 사진이에요. 당시 스물두 살이었던 저 잔 루이스 칼망이란 분한테 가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당신 몇 살까지 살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면 당시 스물두 살이었던 프랑스 남부의 아가씨는 몇 살까지 살 거라고 답을 했을까요? 유럽인들의 당시 수명은 오십 살이 넘지 않았습니다. 길어야 오륙십? 육십 정도 산다고 생각했으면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두 배를 더 산 거죠. 어, 그럼 이분은 자산관리를 어떻게 하셨을까? 되게 궁금하거든요. 이분은 그래도 그나마 남편을 잘 만났어요. 남편이 돌아가실 때 우리나라 돈으로 시가 한 십억 정도 되는 집을 저택을 남겨놓고 돌아가셨어요. 오, 근데 문제는 뭐냐? 집만 한 채 덩그러니 남겨놓고 현금 흐름이나 소득을 남겨놓지 않고 가셨어요. 그럼 이분의 고민은 뭐냐? 그 집에서 계속 살고 싶은데, 계속 살고 싶은데 뭐가 문제냐? 소득이 없거든요. 어, 고민이에요. 생활비가 없어요. 그러면 집을 팔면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겠지만 뭐가 문제예요? 또 주거가 불안정해지죠. 그러면 이 집에 계속 살면서 소득도 계속 마련할 방법이 없을까? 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돌아가신 남편의 고문 변호사를 하던 앙드레 라프레라는 친구가 마흔, 당시 마흔일곱 살 된 친구가 할머니한테 제안을 합니다. 어떤 제안을 하냐 그러면 할머니, 할머니 지금 무슨 고민하는지 알 것 같아요. 할머니 이 집에 계속 살고 싶으시죠? 그리고 생활비도 필요하시잖아요. 그러면 저한테 이 집을 파십시오. 어, 그럼 나 어디서 살아? 그랬더니 이 집 파셔도 제가 할머니 돌아가실 때까지는 이 집에 계속 살게 해드릴게요. 야, 그럼 네가 손해잖아. 아, 대금 지급 방식을 좀 다르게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건데 십억을 제가 한꺼번에 드리지는 않고요. 매달 일 일 날 할머니가 살아계시면 한국 돈으로 당시 한 사백만 원 정도를 생활비로 드릴 거예요. 언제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혹시 만약에 여러분한테 누가 와서 이런 제안을 하면 그거 받으시겠어요? 고민스럽죠. 근데 라프레라는 변호사는 저런 제안을 왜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저 계약이 이루어진 시기가 천구백육십오 년도입니다. 당시 프랑스 사람의 평균 수명이 육십 살 됐을까요? 이미 할머니는 아흔 살이에요. 변호사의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을 거냐면 살면 얼마나 살까? 아흔 살이면 내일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일 년을 살면 월 사백만 원을 줘도 사천팔백만 원, 집값은 십억, 손해볼 일이 없죠. 십 년을 살아서 백 살까지 살아도 집값은 십억, 사억 팔천이 들어가는데 손해볼 일이 없어요. 운이 나빠서 이십 년을 살더라도 구억 육천, 집값은 십억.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가 손해볼 일이 없다고 생각하고 제안을 툭 던졌어요.
어, 근데 할머니 생각은 좀 달라요. 할머니의 목적은 뭐냐? 나 이 집에 계속 살고 싶은데 제가 살게 해준대. 해결됐죠. 생활비가 좀 필요한데 한 달에 사백만 원씩 준대. 천구백육십 년도에 사백만 원이면 꽤 큰 돈이잖아요. 두 가지 문제가 다 해결돼 버렸어요. 그래서 변호사한테 일로 와봐, 계약서 가져와. 사인을 해버립니다. 변호사는 어, 설마 설마 했는데 계약이 돼버린 거잖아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프랑스산 최고급 와인을 사가지고 와이프랑 파티를 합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십억짜리 집이 공짜로 생긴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삼십 년이 지납니다. 변호사가 일흔일곱이 되고 할머니가 백이십 살이 돼요. 크리스마스 다음날 변호사가 먼저 죽습니다. 어, 이 자기가 더 오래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일이 안 일어나서 삼십 년 지나고 나서 변호사가 먼저 죽어요. 뉴욕타임즈에 기사가 납니다. 뭐라고 나냐 그러면 앙드레 라프레는 평생 들어가 보지도 못할 집을 사기 위해서 집값의 두 배를 치렀다 라는 기사가 나와요. 이 변호사는 어떤 실수를 했을까요? 이 변호사가 한 실수를 평균의 함정에 빠졌다고 그럽니다. 평균 수명이 몇 살이니까 그 즈음에서 죽지 않을까? 라고 하고 판단을 해서 집을 매매 계약을 해버린 거 아니에요. 근데 리스크는요, 평균에 있는 게 아니고 평균에서 벗어나는 걸 리스크라고 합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이 여기 계신 분들은 평균 수명이 대한민국은 팔십삼 점 육 세거든요. 다 그, 그맘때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느 누구도 팔십삼 점 육 세에 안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그럼 평균에서 벗어나는 걸 리스크라고 합니다. 근데 저 할머니 입장에서 봐보면 자기가 손해볼 것도 뻔한데 왜 저런 계약을 했을까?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할머니 입장에서 리스크는 뭐였냐 그러면 이 집에 못 사는 거예요. 그리고 생활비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두 가지 문제가 다 해결돼 버렸잖아요. 이분은 고민은 그거죠. 죽어서 부자가 무슨 의미가 있냐? 살아있을 때 부자로 살고 싶다라는 거예요. 죽어서 집 한 채 남겨놓기보다는 살아있을 때 편안하게 살고 싶다는 게 이분의 목적이죠. 그러면 우리가 자산을 관리할 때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크게 한 두 덩어리로 나눠 보셔야 됩니다. 특히 은퇴 준비를 할 때는 어떻게 나눠야 되냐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저는 곳간 형태의 자산과 우물 형태의 자산으로 나눕니다. 곳간 형태의 자산은 뭐냐면 현금, 예금, 주식, 채권, 부동산과 같은 자산이에요. 이 자산의 공통점은 뭐냐 그러면요, 가격표가 써 있습니다. 얼마짜리. 다 가늠할 수 있죠. 가격표가 써 있고요. 이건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갖다 팔 수 있어요. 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런 형태로 자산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은 저런 형태의 자산을 그립감이 뛰어난 자산, 손에 딱 만져지는 자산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 자산은 단점이 있어요. 어떤 단점이 있나? 여러분이 마-, 가지고 있는 자산들을 다 차곡차곡차곡 곳간에 쌓아놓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다음날 은퇴를 해요. 그리고 생활비를 꺼냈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죽을까요? 곳간이 먼저 빌까요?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는 걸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리스크라고 합니다. 이 형태의 자산은 참 편하고 좋은데 장수 리스크에 노출돼 있어요. 그 자산의 속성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근데 반대쪽에 있는 이쪽 자산은 뭐냐 그러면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주택연금, 뭐 보험회사에 가입하는 연금, 개인적으로 가입하는 연금과 같이 이번 달에 쓰면 다음 달에 또 나오는 형태의 자산이에요. 우물 형태의 자산이에요. 우물물 금방 퍼먹으면 또 나오잖아요. 이런 형태의 자산이에요. 근데 이, 이 자산은 지속 가능성은 되게 뛰어난 자산인데 사람들이 싫어해요. 젊은 사람일수록 더 싫어해요. 왜일까요? 얼마인지 알 수가 없어요. 가치 평가를 못합니다. 이게 도대체 얼마짜리지? 라고 하면 모르잖아요. 저 자산의 가치는 뭐에 따라 달라지냐? 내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리고 시장의 금리 수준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자산의 가치가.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불확실한 걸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돈을 가져다가 그냥 곳간에다 집어넣어 놓고 싶어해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투자 세계에서 격언 중에 어떤 게 있냐면요, 숲속의 새떼보다 내 손 위에 새 한 마리가 중요하다 그래요. 숲속의 새떼가 아무리 많아도 확실한 건 뭐예요? 내 손에 잡히는 새 한 마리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들 의사결정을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저 곳간 형태의 자산이 가지고 있는 장수 리스크, 이 자산이 가지고 있는 가치 평가의 어려움, 그 다음에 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없는 거에 대한 어려움. 그렇다면 나는 자산관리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하면 모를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두 개를 섞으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가장 기본적인 생활비 수준은 이번 달에 쓰면 다음 달에 또 나올 정도로 우물 형태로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필요한 재량적인 지출은 저 곳간에서 꺼내 쓰는 구조를 만들어 놓으셔야 평생 편안하게 생활을 하십니다. 자산관리의 목적은 부자가 되는 거기도 하지만요, 자산관리의 목적은요, 걱정을 덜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매달 내가 필요한 만큼의 생활비가 나온다 그러면 걱정이 덜 할 거냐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저 우물을 얼마만큼 깊게 팔 거냐. 저걸 너무 깊게 파면요, 무슨 문제가 생겨요? 현재가 어려워져요. 근데 저걸 너무 얕게 팔면 미래가 어려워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적정하게 잘 파야 됩니다. 그러려면 이제 내가 필요한 생활비 규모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노후 생활비가 얼마나 필요합니까? 라는 질문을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뭐라고 답변을 하냐 그러면 당신 생활비를 내가 어떻게 합니까? 생활비는 정답이 있어요, 없어요? 정답이 없어요. 각자 나름의 해답이 있을 뿐이에요. 자기 생활비는 자기가 써서 한번 점검해 보는 방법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물어보면 저는 이 답을 보여줍니다.
이게 국민연금연구원에서 이 년에 한 번씩 조사를 하는 자료인데요. 전국에 있는 사람들을 연령대별로도 물어보고 지역별로도 물어보는데 이 자료 잘 보시면 적정생활비라고 써 있는 게 있죠. 저 적정생활비는 뭐냐면 중대한 질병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살아갈 때 들어가는 비용이에요. 그게 어느 정도 들어가냐? 전국 평균이 부부가 살 때는 이백칠십칠만 원. 그리고 서울에 사시는 분 기준으로는 한 삼백삼십만 원이 필요하다라고 평균값을 낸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균은 평균일 뿐입니다. 내게 얼마 쓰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기는 해요. 근데 이 조사 시점이 언제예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조사한 자료입니다. 이 말은 저 조사가 끝나고 몇 년이 더 지났어요? 이 년 정도가 더 지났고 그 사이에 코로나가 있었고 코로나 이야기할 때 가장 많이 이야기된 게 인플레이션이죠. 제가 현장 나가서 물어보면 요즘 가장 많이 나온 답변은 사백 또는 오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월, 월급 오백만 원 만들기 주제예요. 근데 은퇴 후 삼십 년이 될지 사십 년이 될지 모르는 기간 동안 그 오백만 원을 계속 만들어낸다라는 게 쉽지는 않은 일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좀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지난달에 만났던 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 그분하고 제가 상담할 때 있었던 이야기를 좀 요약해서 한번 점검을 해드릴 텐데, 제일 먼저 뭘 점검해봐야 되냐 그러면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너는 몇 살까지 일을 할 거냐? 나는 몇 살에 죽을 거냐? 배우자는 몇 살에 죽을 거냐? 알 수 없어서 제가 화살표를 그려놨습니다. 혹시 본인하고 배우자가 한날 한시에 돌아가실 것 같은 분 계세요? 어, 그런 분은 없어요. 생각보다. 그런 건 사고, 사고가 아닌다면 없어요. 그렇다고 하면 누군가는 죽고 누군가는 또 살아내야 됩니다. 그러면 생활비가 아까 오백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가정을 했으면 부부 두 사람이 살 때 오백 정도가 들어가면 혼자 살 때는 얼마가 들어갈까요? 절반인 이백오십이 아니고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들어갑니다. 그냥 삼백오십 정도가 들어가요. 그러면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은 내가 앞으로 은퇴할 때 기간까지 저 박스를 다 메꾸면 됩니다. 뭐 어떻게 메울 거냐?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부터 점검을 해봐야죠. 제일 먼저 점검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 부부가 연금 생활하는 기간, 그러니까 직장 다닐 때는 월급이 주소득이지만 퇴직하고 나면 뭐가 주소득이에요? 연금이 주소득이에요. 그중에 가장 우리가 폄훼해왔던 국민연금밖에 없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공적연금이 얼마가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제가 상담하신 분은 대기업에서만 오래 일을 하셔가지고 얼마 정도 연금을 받으시냐고 물어봤더니 육십오 세부터 한 달에 한 백팔십만 원 정도 연금을 본인이 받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오백만 원 중에 한 백팔십만 원이 해결이 됐으면, 어, 남은 게 삼백이십만 원 정도의 숙제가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배우자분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배우자분은 직장에 다니기는 했는데 애 키운다고 오래전에 직장을 그만뒀대요. 그래서 직장 몇 년 다녔냐고 물어봤더니 칠 년을 다녔대요.
국민연금 가입자가 연금을 수령하려면 가입기간이 십 년이 넘어야 됩니다. 근데 칠 년밖에 안 되면 연금을 받을 자격이 없잖아요. 그래서 연금을 못 받으실 것 같다라고 저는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한 번 더 못 여쭤봤어요. 연금 못 받으시겠네요 라고 했더니 아, 그건 아니고 사 년 전에 국민연금공단 가서 임의가입 신청을 하셨대요. 그러면 칠 년에다가 사 년 다음에 한 십일 년 정도 되니까 연금을 수급할 자격은 되잖아요. 어, 되겠네. 근데 기간이 짧아서 연금이 짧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얼마 정도 나온대요? 그랬더니 제가 와이프가 어떻게 되냐면 칠 년 일하고 사 년 붙고요. 가운데 비어있는 기간 있죠. 그걸 추후납부해서 기간을 다 살렸대요. 나중에 보험료를 다 내서. 그래서 육십오 세부터 한 달에 얼마를 받느냐고 물어봤더니 한 달에 백만 원 정도를 받는데요. 그러면 본인께 백팔십이 있고요. 배우자께 백만 원 있으면 이백팔십 정도가 해결됐잖아요. 그럼 남은 숙제가 얼마가 남아있는 거예요? 이백이십만 원짜리 정도 숙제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은퇴자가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그 다음으로 고민해야 될 건 뭐냐면 공적연금을 제외한 자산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집입니다. 집. 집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고민도 하셔야 돼요. 그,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집은 어떻게 되세요? 자가가 있기는 한데, 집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지분 중에 상당 부분을 은행이 가지고 있대요. 대출을 받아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대출인데 애가 둘이 있거든요. 애 둘을 키우다 보니까 지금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다녀서 지금 당장은 원금을 갚을 여력이 안 된대요. 이자만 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 제가 직장 다니다가 퇴직할 무렵이 되면 가지고 있는 집을 처분할 겁니다. 그래서 대출을 다 상환할 겁니다. 그리고 애 둘 있잖아요. 그 둘한테 결혼자금 정도 될 정도의 돈을 약간씩 떼주고 남는 돈을 담보로 집을, 작은 집을 사서 그 집을 담보로 주택연금을 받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제도인데 부부 중에 한 사람이 오십오 세가 넘어가면 되고요. 공시가격으로 집값이 십이억 원이 넘어가지 않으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림을 잘 보시면 공적연금은 제가 수평선을 그어놨는데 저 주택연금은 기우뚱하게 그려놨죠. 왜 그러냐 그러면 공적연금은 물가가 올라가면 연금액도 같이 변동돼서 올라가거든요. 근데 주택연금은 가입 당시의 집값에 따라서 연금액이 한 번 딱 결정되면 그 이후에는 집값이 오르든 떨어지든 상관없이 본인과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동일한 금액을 지급을 해줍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분이 연금을 한 이백만 원을 받는다고 치면 처음에는 이백만 원 가치를 하겠지만 갈수록 어떻게 돼요? 실질 가치는 줄어들게 될 겁니다. 물가 상승률이 이, 삼 퍼센트 된다고 가정을 하면 보통 한 이십, 삼십 년 뒤가 되면 내가 이백만 원의 소득이 그 실질로 가치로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가치만 가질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예를 들어서 백팔십만 원, 백만 원, 이백팔십만 원에다가 주택연금으로 이백만 원을 받으면 사백팔십만 원 정도가 준비가 되는 거잖아요. 물론 더 작을 수도 있습니다. 에, 그러면 남은 모자라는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알고 거기에 대해서 준비하는 계획들을 세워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물가가 상승했을 때 주택연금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막 걱정을 하길래 너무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요. 나이가 들면 어때요? 생활비도 줄어듭니다. 보통 은퇴자들이요, 어떤, 어떤 패턴을 보냐면 퇴직하자마자 초기 오 년에서 길면 한 십 년 정도 생활비를 엄청 많이 씁니다. 오히려 직장 다닐 때보다 더 씁니다. 왜 그러냐? 시간이 많거든요. 근력도 많고요. 그래서 안 가던 산티아고 옛길도 가고요. 저 남미로 가가지고 마추픽추 올라갔다 고산병에 걸려오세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이 시기를 우리가 active phase라고 해요. 활동적인 시기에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한 오 년에서 십 년 지나면 어떻게 바뀌냐? 해외여행을 가는 게 아니고 해외여행 갔던 사진을 보면서 지냅니다. 이걸 회상의 시기라 그래요. 비용이 줄어요. 그러다가 다시 질병과 간병이 오면서 간병기 돌아오면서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소비 곡선을 보면 은퇴 이후에는 나이키 곡선을 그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 많이 쓰고요. 줄어들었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마지막 꼭지점은 처음에 꼭지점보다 높지는 않아요. 그런 형태의 소비 패턴을 그린다고 보시고, 주된 생활기에 내가 뭘 얼마만큼 부족한지를 점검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소득 공백기입니다. 여기도 직장 다니시는 분도 계신지 모르겠는데 퇴직자들이 제일 불안해하는 게 뭐냐면요, 월급으로 계속 살다가 퇴직을 딱 하면 월급은 끝났다, 연금은 멀었다, 화가 난다. 이 가운데 비어있거든요. 저 시기에 대부분 사고가 일어납니다. 에베레스트 산이 팔천팔백 미터 정도 되는 고지인데 하버드 의대에서 에베레스트 산에서 사망사고 일어나는 건들을 다 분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냐라고 하면 올라갈 때 사망한 사람과 내려올 때 사망한 사람 있잖아요. 비율을 봤더니 올라갔을 때 이십 퍼센트가 죽으면 내려올 때 팔십 퍼센트가 죽어요. 자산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산을 축적할 때 나는 사고보다는요, 인출할 때 사고가 더 많이 일어납니다. 그 사고가 대부분 저기 초기 단계에서 일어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저 시기에 내가 뭘 쓸 수 있는지를 미리미리 점검을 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쓸 수 있는 자산이 뭐냐면 퇴직금을 일시에 받지 않고 연금 형태로 받으면 세금을 절감할 수 있어요. 세금이 한 삼십 퍼센트 절감되거든요. 그래서 퇴직급여를 내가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 받으려고 가입했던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도 저때 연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국-, 퇴직금은 중간정산에서 다 써버렸고요. 개인적으로 연금은 일찍 죽을까 봐 가입도 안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건강해.
그럼 뭔가 또 다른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때 할 수 있는 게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아까 저 배우자 같은 분은 육십오 세부터 백만 원을 받는데 당기면 얼마를 당길 수 있냐 그러면 오 년을 당길 수 있어요. 그럼 육십 세부터 받을 수 있는데 일찍 받을 때는 줄여서 줄 거 아니에요. 일 년 당길 때마다 육 퍼센트가 줄어들어요. 그럼 오, 육, 삼십, 삼십 퍼센트가 줄거든요. 그러면 저한테 또 물어봐요. 육십 세부터 칠십만 원 받는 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육십오 세부터 백만 원 받는 게 유리할까요? 알 수 없죠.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뭐라고 또 물어보냐면 언제쯤 죽을 자신 있냐고 물어봐야 돼요. 알 수 없잖아요. 계산해 보면 칠십삼 세에서 칠십육 세 사이에 손익분기점이 나와요. 그 이상 살면은 정상적으로 수령하는 게 유리한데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빨리 받으려고 물어봐요. 사람은 유리한 선택을 하는 게 아니고요. 손에 잡히는 선택을 합니다. 어, 당겨 받으려고 애를 써요. 그리고 만약에 당겨 받는 게 손해라고 하면 주택연금 같은 것들을 신청할 수 있는데 아까 주택연금은 오십오 세부터 가입할 수 있다고 그랬죠. 하지만 주택연금은 연금이라고 써있고 실질은 대출로 읽으셔야 됩니다. 대출에는 뭐가 붙어요? 이자라는 게 붙습니다. 연금을 받고요. 이자를 갚아야 되는데 연금은 지금 받고요. 이자는 언제 갚냐 그러면 본인하고 배우자가 다 돌아가신 다음에 갚아요. 그러면 이자가 쌓이겠죠. 쌓이는 과정에서 뭐예요? 이자에 이자가 붙는 문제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복리라고 하죠. 투자에서 복리는 좋지만 대출에서 복리는, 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내가 저 시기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재원 중에 뭘 쓸 건지에 대해서 한번 결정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게 필요하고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합니다. 내가 먼저 죽을 수도 있고 배우자가 먼저 죽을 수도 있죠. 이 공적연금 이분 받으시는 분이 먼저 사망했다 그러면 국민연금 받으신 분이 돌아가시면 뭘 줘요? 유족연금이라는 거 줍니다. 유족연금은 보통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이십 년 넘어가시는 분 얼마를 받냐면 자기 받던 금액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유족한테 돌아가요. 그 유족은 일 순위자는 배우자입니다. 배우자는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뿐만 아니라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를 포함해서 배우자가 저걸 받아가는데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냐? 본인이 연금을 받는데, 어, 배우자도 같이 연금을 받을 수 있냐? 이게 문제예요. 우리나라 법은 그 두 가지를 같이 못 받도록 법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족연금을 선택하면 유족연금을 받아요. 근데 유족연금을 포기하면, 어, 포기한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자기 금액에 얹어 넣어요. 두 개를 같이는 못 받아요. 그래서 계산을 한번 해봐야 돼요. 주택연금은 다행히 본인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동일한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걸 점검을 해서 도대체 내가 먼저 사망했을 때 배우자가 가져가는 돈이 얼마인지, 배우자가 먼저 사망했을 때 내가 가져가는 돈이 얼마인지를 한번 체킹을 해보셔야 돼요. 한쪽으로 많이 기운다 그러면 그 사람 거를 조금 보강해줘야 돼요.
그러려면 이렇게 점검을 해서 내가 저 비어있는 칸들, 지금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칸들이 뭐뭐가 있는지를 체크해 보고요. 그거를 지금부터 퇴직하는 시점까지 준비를 해나가는 작업들을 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평생 월급 오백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 내가 가지고 있는지, 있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걸 확인하는 방법이 여기 있는 통합연금 포탈이라는 겁니다. 통합연금 포탈에 본인 명의로 접속을 하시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연금을 다 보여줍니다. 본인 거 배우자 걸 한번 접속을 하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뭔지를 보셔야 돼요. 계속 비어있는 거 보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부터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걸 동원했을 때 부족한 부분들을 어떻게 메울지를 점검해 나가는 작업들을 하시는 게 은퇴 설계의 기본이다. 지금 보시면 저 왼쪽에 있는 게 타조입니다. 타조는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냐 그러면 문제가 생기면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들지 않고 땅속에 머리를 파묻어 버립니다. 그리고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다려요. 근데 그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나요? 해결해 주지 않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해결해야 되는데 자꾸 미뤄요. 의도적으로 외면해요. 오늘은 어제 입장에 보면 내일인데 사람들은 어제 하지 않은 일을 후회하고요, 내일 할 일을 걱정하면서 오늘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래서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과 같은 내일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을 바꾸시려면 오늘 들으신 것 중에서 하나라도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그걸 바꾸셔야 내일이 바꾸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강연은 마치고요. 들으셔서 감사합니다.